어?
뭐야 이거? 카르마가 59래. 57 됐어.
어? 왜지? 니 뭐 했음?
야, 20 됐어.
어, 뭐야? I want play.
I want play with you.
아, 신이 저랑 같이 플레이하고 싶다고요?
근데 이게 업보가 떨어지면 좋은 거야? 높으면 좋은 거야?
높으면 좋은 게 아닐까?
오, 야, 뭐야 이거?
1대 0 되면, 오, 씨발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와!
오!
뭐야? God is coming이 뭐야?
어, 근데 카르마 찼어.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 논데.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씨발!
와! 야! 공포게임 아니야며!
<laughs> 아니, 내 공포게임 아니랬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컨텐츠 자매 마크 컨텐츠고요.
NG.
네?
야, 근데 자매라니. 야, 형제 아니었냐?
왜 형제인데? 너 남자야?
아, 니가 남자로 돌아와 달라며. 아니, 그러면은 남자 할게.
아니, 언니 왜?
아니, 아, 남매였구나.
좀 그래? 언니?
그만해.
나 유튜브에
아이, 진짜. 나 요즘 욕 많이 먹고 있어. 이제 더 이상 재순이가 안 되려고.
아, 나도 이제 춘자 욕먹고 있어가지고 못하고 있어. 어.
아, 춘자는 좀 욕 먹을만해. 자, 아무튼 인트로 개사해보쇼.
예. 아, 다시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야, 몇 년 만에 돌아온 이제 과로사 순당무 마크 컨텐츠 합방이고요.
아, 잠깐!
왜 또 씨발!
근데 왜 우리 한 명이 없지?
그거 아시나요? 이제 일탁 오빠는 뭐야?
누가? 뭐?
끼어들지 말아주세요.
야, 너 그거 천벌받아!
나 그럴까봐 무섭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네. 이거 신이 그 외국 사람이라 한국어는 못 알아들어서 괜찮아.
아, 오케이.
에.
한국어 모르면은, 씨, 바로 그냥 정신.
예. <laughs> 근황을 좀 말을 하자면 원래 3남매였는데 일탁 오빠가 이제 직장인은 아니고 그 일을 얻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 바빠가지고 같이 이제 못하게 되었다.
예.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상 댓글. 혹시 일탁 오빠랑 싸웠나요? 아니, 불화설 뭐임?
야, 아무튼 콘텐츠 설명이나 더 해봐. 그래서 뭐야, 이거.
에, 여기 그냥 말 그대로예요. 갓 모드라서 여기에 신이 있거든요? 신이 다 지켜보고 계세요. 아, 제가 사이비 이런 건 아니고요. 진짜 모드가 진짜 그래요. 이게 나쁜 짓을 한 만큼 되돌려 받아요. 진짜예요!
아니, 이게 뭔 개소리지? 아니, 신이 보고 있다고?
아니, 신이 보고 있음. 그러니까
신이 지금 나한테 뭐 할 수 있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신한테 욕하면, 어? 뭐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게 지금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신은 우리한테 뭐 안 해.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짓을 하면 이제 벌을 받아.
아,
그리고 이게 일반 모드와 어려운 모드가 있거든요.
어.
뭐 하실래요? 근데 뭐, 아니, 재순 씨는 뭐 마크도 처음 하고 이런 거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냥 뭐 쉬운 모드나 할까요?
야! 나는 어떤 게임에서든 난이도는 매우 어려움을 누르는 사람이야. 뭐 바로
오케이, hard mode on 했습니다. 혹시 종이를 받으셨나요?
Scroll of Life.
이거를 누르면은 사실 영어라서 해석을 못 하겠어가지고 이거 한번 뭐 읽어보시죠.
He's watching you, he know everything you do.
근데 인도식 영어 좀 열받았네.
뭐야, 없어졌어.
일단은 대강 해석을 할게요. 신을 쳐다보고 있다. 님이 뭘 하고 있든 간에
신은 널 보고 있고, 신을 행복하게 하면 너도 행복해질 거고, 신을 불행하게 하면 너도 불행해질 것이다. 항상 선을 쌓고 불을 쌓지 말라 라고 하는데,
뭐 시청자가 해석해줬어?
아니 그냥 내가 대충 해석함.
지랄. 일단 뭐 실수하지 말라는 뜻 같죠? 그럼 뭐 평소에 마크 하듯이 할까요? 뭐
네, 마크가 약간 그런 게 좋아. 약간 좀 소통도 하면서 그동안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좋은 것 같음.
저는 과로사님의 최근 근황을 알고 싶지 않아요. 이 씨발 여자가 됐는데.
아, 야야야! 아니, 아이 진짜!
<laughs> 에? 아니,
아니 이거 오해지.
예, 님 뭐 맨날 VRChat 들어가가지고 헤헤 오늘도 재순이 너무 귀여워 하던데 아니죠?
야, 근데 마크 기본이랑 뭐 다른 걸 좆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 하다 보면 나온다고는 해. 그러니까 나쁜 짓을 많이 하면. 그러니까 나쁜 짓 뭐가 있을까? 살인 같은 게 아닐까? 나를 죽이는 거 말고 나쁜 짓.
야, 너 집 하나만 만들면 안 되냐? 다 부셔버리게 그냥.
아이씨. 근데 님 방제가 왜 여동생 조팩이에요?
폐기라니 개폐기로 바꿨어.
아, 그래? 아, 다행이네. 그래, 순화해서 다행이다.
오해 노도.
뭔 소리세요?
야!
저는
와! 뭐야 이거 씨발!
어, 씨발.
뭐임 이거? 놀래라.
어, 천둥 쳤어. 님 뭐 했음?
내가 방금 나쁜 거 한 거 하나가 뭐 있었지?
여동생한테 욕을 했어.
순당무 병신.
야, 이 새끼야!
아이, 맞는 말이야!
어?
뭐야 이거? 카르마가 59래.
카르마? 업보 아닐까? 우리 50에 업보를 쌓았네. 좋은 건 듯?
57 됐어.
어? 왜지? 님 뭐 했음?
야, 20 됐어.
어, 뭐야? I want play.
I want to play with you.
아, 신이 저랑 같이 플레이하고 싶다고요?
근데 이게 업보가 떨어지면 좋은 거야? 높으면 좋은 거야?
높으면 좋은 게 아닐까?
오, 씨발. 4 됐어.
어, 20각 있는데?
오, 야, 뭐야 이거?
1댐. 0 되면, 오, 씨발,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엣?
와!
오!
뭐야!
님 왜 불탐?
야, 나 왜 이래?
어?
God is coming이 뭐야?
어, 근데 카르마 찼어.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씨발, 이게 뭐야?
엣? 갓 온대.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씨발!
와!
마우스가 안 움직여! 와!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에?
야, 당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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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help!
우리 어떻게?
씨발!
ASMR 뭐야? 오, 오, 오.
아, 씨발야! 공포게임 아니라며!
<laughs> 아니, 내 공포게임 아니랬어!
공포게임 아니라며! 다운로드 파일을 확인하라고? 다운로드 파일이 어디 있는데요?
제가 전문 보내드리겠습니다.
He may not find you here. Let me start from the beginning. I'm Adam.
일단은 자기는 아담이래. 씨발, 뭐지 이거?
지옥으로 가라고.
아, 지옥으로. 우리 너무 업보를 많이 쌓았대. 행복하신가요?
야, 근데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빨리 내려가가지고 광물도 캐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그러면은 먹을 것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일단 나무가 좀 필요함. 내려가려면. 왜 뭐. <laughs> 아니, 뭐 나왔어? 아니, 솔직히 이건 너무 뻔하지 않았나요? <laughs>
먼저 내려가. 뭔 소리야?
아, 뭐야.
뭔 소리야?
아야, 또 온다!
뭔 소리야?
또 온다! 아! 우와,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나 잘 따라와. 지금 밤이니까 내가 그냥 앞장설게. 나만 보고 와. 오케이?
와, 언니 믿음직스러워요. 역시 장녀의 품격이다. 이거 봤을 때 일타 오빠까지 껴가지고 하면 개재밌겠다.
아, 존나 재밌었을 것 같긴 해. 우리 지금 그거 암? 마크 시작한 지 지금 2시간이 넘었는데 진행 0%.
뭐? 씨발, 우리 <laughs> 진행을 하질 못해. 존나 못해.
야, 이거 엄청 내려가야겠네, 이거.
그니까.
이거 어쩔 수 없다. 석탄을 구해야겠어. 내 마이 뭐야?
아,
I wanna play with you. 너 아는 꼬라지를 보고 있다는 건가?
니 뭐, 아니지, 아니지. 같이 플레이하고 싶다는 거 아님? 철이다.
근데 너 그거 알아? 너 히로빈이라는 거 알아?
아니, 너무 옛날 그거 아니야?
히로빈이 우리 지켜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근데 히로인보다 저 가시라는 새끼가 더 무서운데?
제가 히로빈이면 어떡할 거야?
허! 니마 듣고 있나 봄. 카르마 떨어짐.
<gasps>
왜?
아, 그냥 놀래봤어. 미리 놀래려고 미리 놀랜 연습 중.
아하!
잡았어. 나 자지.
신 기분 좋게 해줘야겠다. Good, good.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근데 왜 안 올라가지? 야, 씨발, 몹을 잡았는데도 왜 기분이 안 좋아지세요? 왜? 아, 왜?
왜가 왜 나와?
아, 씨발, 나 진짜 불안하네. Y는 왜 또 Y야? 쟤 흑화하는 거 아니야? 아, 또 왜 나랑 플레이하고 싶대.
또 저지랄네.
지랄마. 뭐야, 나 다이아 줬어, 이 사람.
진짜?
우리, 그럼 지옥 갈 수 있어.
가자, 가자.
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아니, 그림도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또 무슨 그림을 받았길래 웃냐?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캐는데?
그거 좀 오래 걸린다.
마치 옵시디언이 지금 나랑 기싸움 하는 것 같네요. 쌓는다.
만드는 방법 알아?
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 아니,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어떻게 처 만들었길래.
아, 가운데도 채워야 돼. 이걸 두 개 더 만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해했음. 아, 아니에요? 누가 아까 여기 가운데 그림 채워놓으라 했는데? 아! 아! 아, 이렇게! 아, 야, 당무야, 가운데 세 칸 구멍 뚫렸어, 돼. 아!
맞아. 붙여봐.
아! 라이터, 라이터, 오케이, 오케이.
아이, 씨발! 안에다가 붙이라고, 안에다가!
아. 되냐, 되냐?
Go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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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지옥에 가면은 뭐 나오나요? 지옥에 왔는데? 뭐야, 씨발. What?
당무야!
나 진짜 개억까야! 저 완치겠습니다.
아니, 잠깐. 근데 우리 뭐 바뀌는 게 없는데, 여기? 지옥에 왔는데.
그니까 뭐 없는데? 지옥에 왔는데 뭐지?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한번 죽고 시작하는 게 맞는 듯. 그래서 신이 나와가지고 그 문구 뜨고 나서 이제 오라고 하잖아. 그때부터
그때 가야 되네.
이제 우리가 찾아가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음.
우리 헛짓거리 했네.
그러니까 그치, 우리 애초에 게임 시작을 안 한 게 처음에 죽고 나서부터 계속 찾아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이거 영도에서 왔어요. 얘 걔 아니야? 센주 친구?
씨발, 니마 카르마 왜 까임?
그건 가스터라고? 이거 가스터 아니야?
이 씨발. 아니, 뭐 하는데!
아니 뭐해?
신이 화난다. 37 떨어진다.
어, 씨발, 나 불타, 나 불타, 나 불타, 나 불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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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물 써, 물 써, 물 써, 물 써.
아니, 아니, 아니. 야, 지옥에서 물이 없었어.
아, 님아 죽으시는 거예요?
야야야, 아!
헐! 오빠 안녕? 와! 재순이와 순당무의 합방! 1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나요? 대답.
재밌었다.
아, 즐거웠다.
우리가 애초에 이 게임을 아직 아예 몰랐던 게, 봤을 때는 처음에 딱 죽고 나면은 신이 이제 나오잖아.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잖아. 일로 오라고.
아, 어.
그때부터가 이제 딱 게임 시작이었던 거였음. 우리는
병신.
우린.
애초에 게임 시작 자체를 아예 안 했던 거야 지금.
<laughs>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